재훈이 형, LFP는 싸구려 중국산 배터리 아니야? 이걸 사라고? 미친 거 아니야?
야너두 직접 광고와 운영으로 거품없는 견적, 수입차 국산차 리스렌트 고정 댓글 링크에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야너두 정재훈입니다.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디자인, 옵션, 승차감, 주행거리 등등 거의 급이 올라가 버린 모델3 하이랜드 옵션 넣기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세 가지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가성비, 퍼포먼스와 허세.
기름 냄새 난다 스포츠카들아.
그 첫 번째 가성비, 후륜구동 RWD 모델을 선택해줍니다. 5,199만원, 모델 Y RWD 5,299만원과 100만원밖에 차이가 나질 않습니다.
재훈이 형, 모델 Y가 실내도 넓고 트렁크도 넓은데 개이득 아닌가요?
이 녀석은 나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에 앞좌석 통풍 시트, 뒷좌석 모니터도 있습니다. 모델 Y는 곧 출시될 주니퍼를 염두에 두고 가격을 인하한 게 아닌가 제 뇌피셜이 있습니다. 모델3는 전트림 보조금 모델3는 전트림 환경부 보조금 지급 대상 차량으로 옵션을 다 넣고 보조금만 빼주면 실구매 가격이 됩니다. 추가로 테슬라 차량들의 경우 24년 보조금이 확 줄어들어 버려서 리스렌트로 구입을 해도 현금 할부와 보조금 차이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 심지어 서울시 보조금보다 리스렌트 보조금이 더 많이 나옵니다. 모델3 RWD 기준 서울에서 구매하면 278만원, 리스렌트 이용 시 288만원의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거기다 최근에 조건 좋은 캐피탈사를 이용하면 정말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견적 넣기 홈페이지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롱 레인지와 큰 차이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RWD는 배터리가 LFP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재훈이 형, LFP는 싸구려 중국산 배터리 아니야? 이걸 사라고? 미친 거 아니야?
모델3 LFP 배터리는 중국 CATL 제품 사용으로 듣보잡 배터리가 아닙니다. 추가로 테슬라는 배터리 상태, 주행 상황 등등 상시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배터리 등에 뭔가 문제의 기미가 보인다. 차주에게 연락을 해줍니다. RWD는 스피커 개수가 9개, 단일 앰프인데 반해 롱 레인지는 스피커 17개, 서브우퍼, 듀얼 앰프가 들어갑니다. 당연히 롱 레인지 스피커가 좋겠지만 RWD의 스피커도 앞좌석 위주로 음악을 듣는다면 충분히 괜찮은 음질을 들려줍니다. 충전 속도는 RWD 175kW, long range 250kW입니다.
175kW면 개느린 거 아니요. 아이오닉이나 타이칸은 몇 배는 더 빠르던데.
전기차를 운행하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일단 7kW 완속 충전을 더 많이 사용하는 게 보통이고 밖에서 충전 속도가 175가 넘는 충전기를 만날 일이 흔치 않습니다. 그리고 속도가 100만 넘어가도 이용하는데 불편함은 거의 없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 382km. 저는 수치만 봐도 충분하다고 보지만 유튜브나 전기차 카페만 찾아봐도 400km는 거뜬하고 500km도 가능하다는 차주분들도 보입니다. 현재 배터리 리콜로 인해 80% 충전 제한 중인 트롱트롱 이트론을 운행하고 있는 제 눈에는 RWD도 겁나게 긴 주행거리입니다.
제 트롱은 충전을 하면 주행 가능 거리 280km 찍힙니다. 거기다 앞에 충전 속도도 트롱은 150kW 밖에 안 나옵니다. 이걸로도 주행거리 1000km가 넘는 장거리 여행도 스트레스 없이 잘만 다니고 있습니다. 제로백 6.1초. 요즘 인터넷, 유튜브에 전기차들 제로백이 2초니 3초니 4초니 많이 나와서 6.1초가 약해 보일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제로백이면 내연기관으로 치면 6기통 G80 3.5 터보와 거의 같은 수치고 수입차로는 4기통 530i와 거의 비슷한 수치입니다. 최대속도 시속 201km. 이거 느리다고 하는 사람은 운전을 게임으로만 해본 사람입니다. 색상은 취향의 영역으로 마음껏 선택해주면 됩니다. 이번 모델3가 모든 컬러가 잘 받습니다. 단정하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 흰색은 무료, 스포티한 파란색, 중후한 검정색은 128만원, 짬짜면 같은 그레이는 192만원, 섹시한 레드와 신비로운 실버는 275만원입니다. 컬러 옵션만 보면 내가 포르쉐 옵션 넣기를 하는 건가 싶기는 합니다. 다행인 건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흰색이 무료입니다. 휠 18인치는 무료, 19인치는 192만원입니다. 당연히 짜세와 디자인만 보면 19인치가 멋집니다. 야너두 옵션 넣기 영상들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작은 휠을 좋아합니다. 궁극으로 코너를 조질 게 아니라면, 큰 브레이크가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작은 휠이 승차감, 연비, 가속, 타이어값 등등 모든 게 유리합니다. 추가로 모델3 18인치 휠은 외부에 보여지는 부분은 모두 휠 커버로 휠이 긁힌다거나 질린다면 휠 커버만 교체할 수도 있습니다. 인테리어 블랙은 무료, 블랙 화이트 투톤은 128만원입니다. 실내의 컬러만 옵션입니다. Ambient light, 앞좌석 통풍 시트, 넷플릭스나 게임도 되는 앞좌석 모니터, glass roof, 뒷좌석 모니터, 현존하는 최강의 자동차 폰 어플까지 모두 기본에 포함입니다. 사진으로 보면 실내가 굉장히 심플하고 싸구려같이 보이지만 실제로 만져보면 천장 재질, 도어 트림 등 생플라스틱을 찾아보기가 거의 힘듭니다. 선 visor와 옷걸이 등도 자석을 이용하여 상당히 고급스러운 조작감을 선사해줍니다. 그래서 실내 옵션은 결국 색깔 차이인데 취향껏 선택해줍니다. 향상된 오토파일럿 Full Self Driving. 테슬라 차량에는 기본적으로 오토파일럿이 모두 포함되어 있고 이 두 가지는 차량을 타고 다니다 필요시 추후에 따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Full Self Driving은 아직 구현이 안되고 있어 굳이 미리 큰 돈을 쓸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5,199만원 가성비 모델3가 완성되었습니다. 보조금을 빼면 실구매 가격 4천만원 후반대로 가격 대비 상품성 깡패입니다. OTA 업데이트를 통한 실질적인 차량의 옵션의 변화, 오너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게 차인지 온라인 게임인가 싶을 정도로 열심히 업데이트로 개선을 해주고 있습니다. AI를 사용하여 스스로 학습해서 진화하고 있는 오토파일럿, 메인 모니터와 뒷좌석 모니터를 통한 게임, 영화 등 실질적인 미디어 사용, 4천만원대 차량 뒷좌석에 모니터가 있는 차가 국산차 수입차 통틀어서 저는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달구지 수준의 옛날 승차감에서 주파수 감응 댐퍼 및 새로워진 하체 세팅으로 유럽차 수준의 탱글탱글한 고급진 승차감과 주행질감, 전유리, 이중 차음 글라스 적용으로 상당한 정숙성, 새끈빠끈한 frameless door. 뭐 이것들은 그렇다 쳐도 최고의 넘사벽 옵션은 한국에서 자율주행이 승인난다면 다른 자동차들은 차를 새로 사야 하지만 모델3의 경우 Full Self Driving 업데이트를 통한 타던 내 차로 자율주행이 가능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모델3 옵션 넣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퍼포먼스와 허세의 모델3 옵션 넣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전기차 리스렌트의 경우 여러 대를 구입해도 보조금을 다 받을 수 있고 지역 보조금 대신 국고보조금 플러스 리스렌트 추가 보조금으로 소진 걱정도 거의 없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나 연락처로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